늘 맑은 날씨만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? 우리 사는 지구는 사막이 될 것입니다. 그럼 늘 비 오는 날만 있다면요? 홍수로 사람이 살 수 없게 되겠죠. 그래서 맑은 날이 있으면 비 오는 날도 있고, 비 오는 날이 있으면 맑은 날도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날씨를 우리의 감정에 비유해 보았어요. 사람이 늘 밝게만 살 수 있을까요? 늘 밝게만 산다면 언젠가는 감정이 고갈될 것 같아요. 다른 사람에게 늘 밝게 살라고 강요할 수 있을까요? 평상시 밝은 사람도 우울할 수 있어요. 물론 태어났을 때부터 어두운 성격을 타고날 수도 있는데 그것을 문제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진짜 문제는 모두가 즐거워할 때 홀로 즐거워하지 못하는 것이고, 모두가 울 때 함께 울지 못하는 것 아닐까요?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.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.